네, 안녕하세요. 네, 클레먹타임. 자, 오늘의 초대 손님, 여러분들, 이 선수를 기억하실 겁니다. 79년도에 정말 미남 챔프죠. 세계 챔피언. 우리 박찬희 미남 챔프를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친구, 어서 오시게.
선생님 오랜만이야.
아이고, 아이고, 오래간만이야.
권투 세계 챔피언 박찬희입니다.
우리 박찬희 선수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이제 아마추어에서 국가대표 선수를 활동을 하면서 프로로 또 전향을 했어요. 예. 그때는 진짜 미남 복서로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런 우리 또 이 아주 인기 대단했던 박찬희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
응.
요즘 근황은 어떤가 지금?
그나마 요즘은 이제 그 우리 주위에 뭐 선배들 후배들 건설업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건설업 하는데 좀 많이 좀 같이 움직이고 있어.
건설 쪽에. 권투를 시작한 게 언제부터 시작한 거지?
내가 중3 때 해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신인시합 처음 나갔어.
신인왕전.
신인왕전 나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우승을 하고 처음 나가서 우승하고 또 이제 몇 번 시합하다가 1년 후에 그 74년도 고등학교 2학년 때 국가대표 시합이 있었어.
오.
나도 국가대표가 되고 싶잖아.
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체육관 관장님한테, 관장님, 저 국가대표 시합 한번 나가겠습니다.
로망이지.
찬이는 이제 시합 뛴 지 경력이 1년밖에 안 됐는데 다른 선수들은 보통 4, 5년씩 다 됐다 이거야.
다,
힘들 건데 다음에 나가래. 아, 안 된다고 자신 있다고 내보내달라고 이제 계속 졸아서 나갔어. 그때 난 고등학생 때야.
그래서, 오.
그럼 전부 다 딴 사람들은 뭐 스물 몇 살.
그렇지. 대학교.
그때는 국가대표가 군인, 수도 경비사 군인이 국가대표야.
그렇지.
고등학생하고 군인하고 결성하는 거지. 여기에서 이기면 아시안게임 가는 거야.
아.
남들이 뭐 내가 이기기를 어렵게 생각했지. 그래갖고 내가 열심히 그냥 시합에 싸워서 이겼어.
고등학교 때 그러면 국가대표를 한 거야.
우승, 국가대표를 뽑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뽑히니까 일주일 있다가 태영선수촌에 들어갔지.
그렇지.
거기서 이제 한 3개월 훈련받고 아시안게임, 그 당시엔 테헤란, 이란에서 테헤란에서 하는데, 또 그때 가봐야 난 고등학교 뭐 18살이고 전부 스물 몇 살 먹었더라고. 근데 뭐가 있냐면 외국에 나가니까 마음이 또 독해지더라고.
아, 부담되는 게 아니고.
부담도 물론 되지만 더 독해지더라고. 그래서 야, 어떡하 내가 이번에 꼭 이겨야 되겠다. 금메달 따서 우리 국민들한테 기쁨을 줘야 되겠다. 그래갖고 하여튼 열심히 해가지고 금메달 땄어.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에 와서 김포공항에서부터 시청각 카페에서 고등학생이 폼 잡고 하고, 그리고 이제 며칠 지나서 청와대에서 그때 당시는 박정희 대통령 청와대에서 들어오라 해가지고 들어가서 훈장 받고 뭐 금일봉 받고
카프레이드. 카프레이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때 그, 뭐야, 박정희 대통령한테 금일봉 얼마나 받았어, 그때?
50만 원인가 받았어. 그때 뭐 공장에 다니는 애들 월급이 한 달에 5천 원, 10,000원밖에 안 했거든.
오, 70년대 50. 그렇지, 많이 받아봐야 2만 원, 2만 원, 그렇지.
그렇지. 10,000원, 2만 원 받.
공장에 다녀봐야.
고등학생이 50만 원 받으니까 큰 돈이지, 그때는.
아, 큰 돈이지.
<laughs>
이야. 그러고 나서 이제 국가대표를 하다가 프로를 하게 된 계기가 있을 텐데.
프로는 동아대학교 들어가서 대학교 2학년 때 프로로 간 거지. 프로 데뷔.
프로로.
그러니까 아마추어는 내가 열심히 해도 그 당시에는 참 살기 어려울 때야. 그러니까는 운동선수가 뭐 잘 먹고 운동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정말 계란 한 개라도 먹으면은 와, 씨발 다 죽일 것 같은 그 정도로 먹는 게 힘들 때거든.
그렇지.
그 태릉선수촌 들어가야 고기 구경 하는 거야.
그래, 잘 먹지. 그럼.
밖에서는 고기라고는 한 달에 한두 번 먹어봐.
기껏 먹어봐야 삼겹살 먹는 거지 뭐.
그래서 이제 프로를 가면 내가 열심히 뛰어서 돈을 벌면 화이트머니를 주니까 그래서 프로로 가게 된 거지.
예. 우리 그때 당시에 국가대표 해봐야 뭐 사실은 2만 원, 3만 원 이 정도밖에 안 줬지.
그래서 대학, 그렇지. 그때 당시 MBC 권투라고 유명했어.
MBC 운동.
77년도야. 그때 MBC랑 계약하면서 300만 원 받았어.
아, 프로로 데뷔해서.
아니, 데뷔할 때 내가 MBC 전속으로 하는 조건으로 계약금을 300만 원 받았어.
아, 소속으로. 아, 음,
300만 원 받으니까 대학생 300만 원 큰 돈 아니야. 그래갖고 그 당시에 이제 집 하나 얻고 또 이제 훈련비 나눴고 또 시합만 뛰면 화이트머니 받고.
음, 음, 그렇지. 자, 그러면은 그 세계 챔피언, WBC 플라이급 챔피언 할 때가 그때가 79년도?
79년 3월
79년도 3월. 그때 누구하고 어디, 아, 멕시코.
멕시코의 미겔 칸토.
어, 어.
근데 그 미겔 칸토는 WBC 그 세계 챔피언인데 14차 방어전을 하고 15차 때 나랑 한 거지.
예. 어. 아, 15차 때 뺏긴 거야, 그러면은.
나한테 뺏겼는데 내 나이 그때 23살이니까 대학생이고 하니까 가볍게 몸만 풀고 온다는 식으로 왔지.
와. 어. 우습게 받겠지. 응. 응, 응. 아.
그런데 이제 내가 한 시합 전에 미겔 칸토 하는 시합 테이프를 딱 보고 나름대로의 제 장점, 단점을 내가 캐치를 했지.
어. 응. 연구를 했구만. 응. 응. 음.
그래서 그 심판이 3명이야.
음.
한 명은 멕시코, 한국, 일본 세 사람이 심판을 보는데, 근데 그날 심판 본 멕시코 심판이 칸토의 매니저야.
음. 넓어. 주가 있구만. 매니저 그쪽에. 어.
매니저 겸 멕시코 사람이야.
와.
그러니까는 아니 뭐 칸토 매니저가 심판 보니까 무조건 칸토 이기는 거잖아.
그렇지.
그런데 이제 내가 이제 이기는 게임을 계속 했어. 그러니까 이제 칸토 매니저가 나 10제 9 이거 줬지. 주다 보니까 칸토 매니저도 나를 이긴 걸로 해줬어. 그날 3대 0 전원 일치로 그냥 이겼어. <laughs> 그래갖고 챔피언이 된 거지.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도전은 이제 도전자를 이제 다시 받을 거 아니야.
그렇지.
누가고?
이제 챔피언이 되고 나면 1차, 2차까지는 옵션이 있어. 그 매니저, 칸토 매니저가 하라는 사람하고 해야 돼. 그게 옵션이야.
오.
3차 방어전은 또 지명방어.
지명.
1차 방어전은 일본하고 했고, 2차 방어전은 멕시코 미겔 칸토하고 또 했어.
일본. 또 했어.
매니저가 다시 뺏어가려고 우리 칸토하고 또 해라 해서 2차 방어전 칸토랑 했어.
오. 응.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칸토랑 했는데 내가 초반에 다운을 한번 시켰어.
어.
칸토를. 근데 8라운드 지나가면서 내가 힘이 빠졌어.
아하.
그때부터는 내가 지는 게임을 했어.
어.
그 앞에는 내가 다 이겨놨어.
어.
그래갖고 두 번째 할 때는 무승부였어.
무승부.
무승부 할 경우는 챔피언이
챔피언이 이기지.
방어하는 걸로 돼 있어.
응? 아, 아. 그러고 이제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3차 방어전은 이제 지명전. 미겔 칸토 매니저가 지명하는 선수하고 해야 돼.
누구를 지명했어?
지명방어전은 뭐냐면 멕시코 구디 에스파다스라는 선수인데 WBC 세계 1위야.
음. 음.
그러니까는 1위하고 지명방어전을 내가 해야 4차부터는 내가 이제 골라서 하는 거야.
음. 골라, 아.
3차 방어전이 고비인데 두 가지 방법이야. 내가 멕시코에서 시합을 하면 그 당시에 화이트머니가 1억, 한국에서 싸우면은 2천만 원.
오, 1억. 아, 어.
그래서 이제 다들 에스파다스하고 나는 내가 진다. 여론도 진다. 다 진다니까 이왕이면 한국에서 2천만 원 받고 지느니 멕시코 가서 1억 받고 지는 게 낫지.
돈을, 거기 가서,
멕시코 가서 하겠습니다.
아,
됐어요. 근데 멕시코로 갈라 했는데 테이프를 몇 번 봤어.
음,
보면 볼수록 자신감이 생기고 허점이 드러나.
아,
그래서 시합 보름 앞두고 한국에서 하겠습니다.
아, 한국에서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만약에 그 시합이 이제 그날 시합 날 내 컨디션이 이때까지 선수 생활하는 중에서 최고의 컨디션이었어, 내가. 그렇게 컨디션이 좋은 거야.
어. 오,
그래서 이제 저도 작전은 우리 매니저 코치들하고 1라운드부터 15라운드까지 끌기로 한 거야, 판정으로. 근데 1라운드 이제 종 올려서 다 나갔어. 나가자마자 이 에스파다스는 그냥 공격 들어오는 거야.
아, 오.
들어오는데 내가 뭐 도망가기 바쁘지. 근데 1라운드에 내가 피하다가 빠지면서 살짝 맞았는데 다운됐어.
다운을 당했어. 오.
권투는 맞아가지고 세게 맞든 살살 맞든 다운되면
무조건 2점. 카운트.
그럼 1라운드 다운 당하면 내가 걔를 아무리 때려 이겨도 다운은 10대 8.
음, 음, 음,
야, 이거 큰일 났다. 딱 일났어. 내 작전을 바꿨어. 걔는 도저히 후퇴가 없다.
음,
1라운드부터 15라운드까지 끌 자신도 없고 5라운드 안에 난 승부다.
음, 음,
5라운드 안에 쟤를 케어 못 시키면 내가 포기한다.
음, 어,
작전을 바꿔버렸어. 그러다가 내가 이제 다운을 시켰어.
어, 어,
다운을 한번 시켰어, 이제. 그러니까 이제 아까 다운 한번 당하고 다운 시켜서 이제 동점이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와, 됐다.
어,
또 하는데 내가 또 다운 시켰어.
오호,
이제 1라운드 이겼잖아.
응,
그래갖고 이제 종을 쳤어. 근데 종을 치는데 딱 돌아보니까 얼마가 더 가면서 비틀하고 들어가더라고.
응. 아, 그래. 아, 하체가 이제 빠진 거 느끼고. 어, 응, 응.
그리고 이제 2라운드 시작했지. 다운 두 번 된 놈이 후퇴가 없어. 그냥 들어오는데 난 도망다녔다니까.
아, 그래. 어,
근데 이마가 카바를 별로 안 해.
음,
그냥 무작위로 들어오고 숙여서 무작위 들어와. 아, 절만테 어퍼를 쳐야 된다.
음, 어,
그래갖고 이제 걔가 막 파고 들어오니까. 딱 들어올 때 살짝 주는 척하고 제대로 그냥 때리자.
응. 그냥,
그래갖고 이제 막 하다가 찬스가 와서 주는 척 딱 하고 이걸 내렸지, 약간.
엎어려, 엎어려.
숙이더라고. 숙일 때 어퍼.
어.
딱 맞더니 앞으로
뻗어.
뻗었어.
아, 제대로 들어갔구만.
권투는 맞으면은 뒤로 넘어지면 대부분 일나.
일어나.
앞으로 꼬꾸라지면 대부분 못 일나.
앞으로 가기 힘들지. 못 나지.
2라운드 KO로 이겼어.
오,
매스콤이나 모든 데서 박찬희 진다 했는데 이겼다고. 그 난리가 났어.
그때 난리 났지.
3차 방어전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내가 최초로 3차 방어 기록을 깬 거야.
어, 주명. 음.
그 다음에 이제 골라서 하잖아.
아, 그렇지.
4차도 골라서 이기고, 5차도 골라서 이기고. 그래갖고 1, 2, 3, 4, 5차, 6차에 내가 이제 졌는데, 그런데 진 이유가 또 있어.
어, 어, 어,
핑계 같지만 보통 세계 타이틀을 3, 4개월 한 번 하는데 나는 2개월에 한 번 했어. 우리 매니저가 왜 그렇게 했냐?
오,
그때 당시에 MBC 방송국에서 중계료를 1억을 내놨어.
음, 음, 어.
70, 80년도. 그러니까 매니저는 박찬희가 시합하면 돈을 많이 버니까 3, 4개월이 뭐냐. 두 달에 한 번씩 계속 한 거야.
아, 계속 시켜. 어, 어,
그러니까는 이 체중 빼는 운동이 되다 보니까 체중 빼지, 시합하지, 잘 못 먹지, 진이 빠질 대로 빠진 거야.
음,
그러니까는 돈도 싫고 챔피언도 싫고, 아니 먹는 거 제대로 못 먹고 1년씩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고통이야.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는 컨디션이 그날은 링에 올라가기 전에 손가락을 요렇게 하기 싫더라고. 아주 엉망이야. 손 뻗는 것도 싫고 요거.
음,
그래서 난 내가 시합 전에 1라운드에 수건 던지라 그랬어. 내가. 나 포기다 오늘 시합.
음,
수건 던지라니까 수건을 안 던지니까 순간적으로 주먹이 나오면 피하고 또 때리게 되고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계속 같이 가다가 근데 이게 붙었어.
어, 음,
붙었는데 이 새끼가 배를 빡 치더라고.
음,
약간 타격이 오더라고. 이때가 찬스다 해갖고 내가 앉아버렸지. 시합을 포기한 거야.
아,
그래서 그날 졌는데 지고 나니까 속이 너무 시원하고 세계 챔피언 된 날 그날보다 더 기분 좋아.
음, 더 좋은 거야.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그래서 내가
그 당시에 박찬희 하면은 미남 복사. 또 그러다 보니까, 연예계 쪽에도 아주 그때 이렇게 좀 많이 두루두루 많이 친했어요.
우리 친구들 미남 <laughs>
그때 제일 그래도 가깝게 친했던 사람이 내가 알기로는, 아, 조용필.
아, 조용필 형님.
아, 맞아, 맞아.
용필 형님하고 이제 알게 된 게 뭐냐면 그 당시에 이주일 개그맨 이주일 씨, 이주일 그분이 그 선배님이 내 시합할 때마다 오시는 거야.
음, 이주일 씨. 예. 아, 어,
그래서 또 왔더라고. 한 날은 고마워서 아 인사하니까 막 이주일 선배가 아 팬이었다고 좋아하더라고.
음,
그래서 하는 말이 자기가 조용필 가수하고 친한데 한번 같이 만나자고 만났어.
음,
용필 형도 이제 만나고 셋이 만났는데 이러더라고. 용필이가 아, 나는 가수, 우리 박찬희 동생은 세계 챔피언, 또 코미디의 왕, 우리 셋이 의형제 하자.
어, 음, 음. 아, 아, 그랬구나.
의형제 했지. 그러고 나니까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용필 형님이 연예인이든 스포츠맨이든 매스컴을 타야 이름을 낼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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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용필 형님이 부탁을 하더라고. 찬희야, MBC 방송국에서 박찬희 선수는 꼰두시합 외에는 텔레비 안 나온다 이거야. 그래서 용필 형 보고 박찬희 선수 데리고 오면 같이 텔레비 출연시켜주겠다.
음,
용필 형은 텔레비 나가고 싶어갖고 자기를 알려야 되는데 못 나가는데 나보고 찬희야, 나를 위해서 텔레비 한번 나가달라고.
오, 음, 그렇지. 음, 아,
그때 그 토요일 토요일 밤이라는 프로가 있어.
아, 토요일 토요일 밤에.
MBC.
그렇지. 그때 조용필 씨가 돌아요 부산에 뜰 때지, 이제 막.
돌아 뜰 때인데 근데 방송국 나가고 싶어도 방송국에서 이제 뭐 쉽게 안 하니까 그래서 내가 나를 불렀더라고.
어, 아, 음,
그래갖고 이제 방송국에 둘이 갔어.
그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나보고 노래 한번 하라는 해달라는 거야.
노래도 잘하잖아.
아니 근데 그 요즘은 뭐 노래방 기계가 있고 하지만 그때는 그런 게 없다. 그러니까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아는 노래가 별로 없어. 근데 이왕 나온 거 다른 가수 노래보다는 용필이 형 노래를 불러야지. 아, 용필이 형 가수인데 다른 사람 노래 부르면 안 되잖아. 그 용필이 형, 내가 형님 노래 하나 아는 게 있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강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강.
형님 그 노래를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른다. 그래 찬이야? 내가 적어줄게. 형 적어요. 적어가지고 형님 내가 이 노래를 못 외우니 형님이 카메라 뒤에 서서 들고 계세요. 나 저거 보고 부를게요. 그러니까 용필이 형이 <laughs> 적어서 카메라 뒤에 들고 있으면 내가 그거 보고 노래도 한 에피소드가 있어.
조용필 씨, 그러니까 성공하기 잘 나기 전부터 이렇게 가까운 사이로 지내다가, 그리고 뭐 잘 나갈 때, 완전 슈퍼스타가 됐을 때, 그때도 자주 만나고 그랬어.
그렇지. 만났지. 이제 용필이 형 이제 바쁘다 보니 서로 바쁘다. 나도 운동, 용필이 형 가수다 서로 바쁘니까 뭐 자주는 못 만나도 연락은 하고 그랬지 뭐.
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좀 하세요.
팬들한테 우리 복싱이 요즘에 그 세계 챔피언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3명씩 되는데 우리 한국에는 세계 챔피언이 없어요. 이걸 보는 젊으신 분들은 권투가 얼마나 멋있는 운동입니까? 그래서 한번 권투를 배우셔가지고 세계 챔피언도 되시고 권투의 붐을 한번 이 젊으신 분들이 일으켜주면 좋고 우리나라 국위선양도 하고 멋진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박찬희 씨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